자, 이번 질문은요. 전적대 학점이 매우 낮은 편인데 학점 관리에 좀 비중을 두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편입 준비에 좀 올인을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우리 수험생분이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우리 하늬쌤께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저도 실제로 편입을 했었고 학교를 병행하면서 일반 편입으로 저는 이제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점 관리를 같이 병행했어야 되는데 당연히 편입 영어가 중요하다 보니까 여기에 조금 더 시간을 많이 썼고요. 학점 관리를 이제 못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학점이 낮았지만 그래도 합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학교에서 전형을 보면은 어, 이 필기 시험이랑 서류 전형이 있는데 이 서류를 통해서 필기 시험을 뒤집을 수는 없어요. 비율 자체가.
음.
그래서 필기 시험을 잘 보면 합격할 수 있다는 거.
음.
그리고 여러분 지금 강남 캠퍼스에서 조교로 근무하는 학생이 있는데 그 학생은 실제로 한양대를 합격해서 지금 조교로 근무하고 있거든요.
어, 네. 음.
근데 그 학생이 작년에 저한테 쓸 때 계속 고민하는 거예요.
어, 네.
학점이 너무 낮다. 근데 제가 이제 장난으로 던졌어요.
음.
이 점대만 아니면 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점대인데요?
설마. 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laughs>
근데 그런 학생도 지금 한양대를 붙어서 잘 다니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음. 어, 자, 이번 질문은요. 우리 김땡땡님께서 질문 남겨주셨는데요. 기출은 몇 월부터 좀 푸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해주셨어요. 이렇게 이론 공부하고 나서 기출 문제 푸시는 분들 계신데 우선 영어는 기출 언제부터 풀면 좋을까요, 하늬쌤?
어, 이거는 이제 너무 case by case긴 한데 이제 기준을 잡아서 그냥 일반적인 기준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음. 네.
보통 이제 칠월부터 푸는 게 가장 좋고요. 그래야 여유 있게 기출을 풀 수 있습니다.
음.
꼼꼼하게. 그리고 이제 조금 내가 실력이 안 나온다, 점수가 안 나온다라고 하면 조금 더 이론 공부하고 구월부터, 늦어도 구월부터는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사땡땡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항상 열심히 하던 친구가 좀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소홀히 하게 되는데 좀 어떻게 말해줘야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라고 해주셨어요. 고하늬 교수님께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 만약에 반에 이런 학생이 있다면은 어떻게 얘기해 주실까요?
어, 저는 일단 이런 학생이 있으면 그냥 해라 라는 말은 소용이 없다는 걸 알아요. 해라 해도 안 합니다.
음.
그러면 사실 이제 공부에서 제일 필요한 거는 동기부여거든요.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지 알면 한번 그게 이제 확립이 되면 몸은 그냥 알아서 움직이게 돼요.
음.
그래서 이제 그 학생이 이거를 왜 시작했는지, 근데 시작한 이유를 먼저 들어보고요. 잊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입시라는 거 자체가 마지막이 정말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
근데 마지막에 한 발짝 실수를 하면은 지금까지 했던 게 다 무너져요. 너무 아깝잖아요. 그렇죠? 지금까지 했던 거 너무 아까우니까 마지막까지 좀 처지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편입은 제가 늘 얘기하는 것처럼 마지막 입시입니다. 다시 계속 돌고 돌아오기 때문에 이번에도 실수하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끝까지 해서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에듀윌.